자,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고, 그죠? 저장을 해주시고 얘를 한번 플레이를 시켜 볼게요. 플레이를 시켜서 W, 그죠? WSAD로 해서, 그죠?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소스를 다시 보면은 키를 입력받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키보드에 W 아닌 다른 키로 입력을 받게 되면 얘를 다 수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를 키를 다 수정해 줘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이제 키보드 입력을 했을 때 이런 것들이 불편하고, 그리고 X, Y, 이제 Z 방향, 그죠? X 방향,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데 있어서 이렇게 많은 코드를 쓰는 것이 과연 맞을까요? 예. 에러가 없으니까 맞기는 하죠. 그러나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가 지금 이제 인풋으로 해서 이렇게 키를 입력을 하는 거 해 놓았는데 사실 이거는 좀 복잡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바꿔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 자, 그래서 float input x는 input dot get axis axis라는 게 있고요. 여기에서 horizontal, 그래서 horizontal를 입력을 할게요.
이거는 뭐냐 하면 일단 볼게요. 우리가 FPS 게임을 할 때 발사 기능이 있어요. 발사 기능. 네, 발사 기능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발사 기능에서 fire라는 것이 있어요. fire라는 기능이 있고 이것이 뭐야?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fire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 기능이 아니라 fire를 갖다 찾아갔더니 우리가 이제 이거를 다시 코딩으로 바꿨을 때에는 얘를 fire를 찾아갔더니 오른쪽 마우스 버튼이 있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코드를 한 줄, 이제 한 줄이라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다시 한번 다른 걸 설명할게요. 우리가 앉는 기능이 있다. 앉는 기능, 앉는 기능, 앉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뭐 crouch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Crouch는 키보드 C다. 그러니까 crouch를 코딩으로 바꿨을 때에는 crouch를 찾아갔더니 키보드 C가 있는 거예요. 아셨죠? 바꿔서 한번 다시 한번 다른 거를 해볼게요. 다시 점프 기능은 점프 기능은 점프 기능이 있어요. 점프 기능인 키보드 F를 누른다. 그러면 이게 이제 바꿔서 다시 말하면요. If 입력이 되죠. 입력이 들어와요. 입력이 들어오는 거에서 점프가 있다고 하면 키보드에 입력이 점프가 들어오면 키보드는 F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점프를 하는 거죠. 점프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요거를 한번 자, 우리가 이 상태에서 키보드를 customizing을 할 때 상당히 이제 이 함수를 쓰는 것이 상당히 틀리다는 것을 좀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horizontal 함수에는 키보드 수평 방향에 대응되는 키가 매핑되어 있다. 매핑되어 있습니다. 즉 그러면 뭐냐면, 즉 키보드가 왼쪽하고 키보드 왼쪽 방향하고 오른쪽 방향으로 화살표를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죠. 또 뭐가 있냐? A하고 영문 A하고 D를 눌렀을 때 좌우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자, 잠시 코드를 내리고 한번 볼게요. 자, Edit에 가시면 프로젝트 세팅이 있어요. 프로젝트 세팅. 자, 여기에 보면 input에 보면 axis라는 것이 있어요. 여기에 horizontal이 있죠? Horizontal에 가보면, 그죠? Negative 버튼이 왼쪽, 그죠? Positive, 플러스죠? 플러스 T, 플러스 positive 버튼은 right로 돼 있고, 그죠? Alt negative 버튼에는 A가 돼 있고, 그죠? Positive는 D가 돼 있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아까 우리가 코드를 입력을 한 거에서 보면 horizontal 안에는 이런 키보드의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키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 가셨죠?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쓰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썼을 때 상당히 이제 유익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좀 더 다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보면 이 horizontal이라는 것이, 이 horizontal을 명령을 찾아갔더니 우리가 여기 edit에 다시 한번 볼게요. 프로젝트 세팅에 R6에 봤더니, 그죠? R6에 input에 R6에 봤더니 horizontal이 있죠? Horizontal에 보면 left가 있고, 그러니까 horizontal에 왔더니 left가 있고 right가 있고 A가 있고 D 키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Horizontal이라는 곳에 왔더니 그러면 이렇게 사용하는 코드가 아까 쭉 길게 이렇게 막 썼던 것보다 어때요? 한 줄로 정의를 해버리는 거죠. 이런 것들이 어때요? 상당히